감사하는 삶 은총 배미영. 하루의 시작을 감사의 기도로 시작하고 있다. 십자가 사랑의 주 예수님을 믿으니까 하루하루 이어지는 삶의 향기는 감사이다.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삶을 뒤돌아보면 그 모두가 감사이다. 부모님께서 무사히 잘 키워주셨고 지금도 살아계신 부모님을 찾아뵐 수 있으니 진정으로 부모님께 감사하다. 아버지는 올해 86세, 엄마는 81세로 서로를 아껴주고 의지하면서 살고 계시는 부모님이시다. 사랑의 주님께서는 부모님을 찾아뵙고 같이 식사도 하고 엄마를 목욕시켜드리게 하고 있다. 내게 기운이 있으니까 부모님께 음식을 가져다 드리는데 무겁고 힘이 들지만 보람이 있다. 엄마를 목욕시켜드리면 시원해 하시는 엄마의 모습은 천사가 된다. 나 어렸을 때는 엄마가 목욕시켜 주시고 정성으로 키우셨는데 이제는 자녀의 돌봄이 필요한 부모님이시다. 살아생전에 자주 찾아뵙고 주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야겠다는 생각과 믿음을 주님께서 주시고 인도하고 있다. 부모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생각하면 나의 부족함을 보게 되고 진정으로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이 우러나온다.
그래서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 세상을 다 같이 살고 있는데 주님께서는 시를 쓰는 나에게 꽃들을 많이 보여주시고 꽃길을 많이 가게 하신다. 꽃들이 있는 꽃길, 믿음의 길을 가면서 시를 창작하고 문학작품들을 쓰면서 사랑의 주 예수님께 감사하다. 세상은 코로나19 방역으로 어지러운 환경으로 살기 힘든 나날들이다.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믿음의 주 예수님을 믿으니까 시창작과 문학작품 활동으로 행복한 꽃들을 피울 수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어서 감사하다. 삶을 극복하고 이겨내고 일상의 작고 사소한 시간들을 소중히 여기면서 행복을 찾을 수 있게 하시는 주 예수님께 오늘도 나는 감사하다. 감사의 꽃을 피울 수 있는 삶으로 인도하시는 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서 살고 있다. 13저서 제1시화집을 출간하게 해주신 주님이시다. 다음 8월에는 14저서 제9시집 꽃마리를 출판할 예정이다. 삶에서 감사하니까 문학작품으로도 감사의 꽃을 피울 수가 있는 것은 모두가 주 예수님께 영광을 돌려드린다. 앞으로도 나의 삶은 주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서 감사하는 신앙의 꽃을 피울 것이다. 오늘 하루도 평강의 주 예수님 안에서 행복꽃을 피우고 감사하다.
감사하는 삶. 은총 배미영. 하루의 시작을 감사의 기도로 시작하고 있다. 십자가 사랑의 주 예수님을 믿으니까 하루하루 이어지는 삶의 향기는 감사이다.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삶을 뒤돌아보면 그 모두가 감사이다. 부모님께서 무사히 잘 키워주셨고 지금도 살아계신 부모님을 찾아뵐 수 있으니 진정으로 부모님께 감사하다. 아버지는 올해 86세, 엄마는 81세로 서로를 아껴주고 의지하면서 살고 계시는 부모님이시다. 사랑의 주님께서는 부모님을 찾아뵙고 같이 식사도 하고 엄마를 목욕시켜드리게 하고 있다. 내게 기운이 있으니까 부모님께 음식을 가져다 드리는데 무겁고 힘이 들지만 보람이 있다. 엄마를 목욕시켜드리면 시원해 하시는 엄마의 모습은 천사가 된다. 나 어렸을 때는 엄마가 목욕시켜 주시고 정성으로 키우셨는데 이제는 자녀의 돌봄이 필요한 부모님이시다. 살아생전에 자주 찾아뵙고 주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야겠다는 생각과 믿음을 주님께서 주시고 인도하고 있다. 부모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생각하면 나의 부족함을 보게 되고 진정으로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이 우러나온다.
그래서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 세상을 다 같이 살고 있는데 주님께서는 시를 쓰는 나에게 꽃들을 많이 보여주시고 꽃길을 많이 가게 하신다. 꽃들이 있는 꽃길, 믿음의 길을 가면서 시를 창작하고 문학작품들을 쓰면서 사랑의 주 예수님께 감사하다. 세상은 코로나19 방역으로 어지러운 환경으로 살기 힘든 나날들이다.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믿음의 주 예수님을 믿으니까 시창작과 문학작품 활동으로 행복한 꽃들을 피울 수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어서 감사하다. 삶을 극복하고 이겨내고 일상의 작고 사소한 시간들을 소중히 여기면서 행복을 찾을 수 있게 하시는 주 예수님께 오늘도 나는 감사하다. 감사의 꽃을 피울 수 있는 삶으로 인도하시는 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서 살고 있다. 13저서 제1시화집을 출간하게 해주신 주님이시다. 다음 8월에는 14저서 제9시집 꽃마리를 출판할 예정이다. 삶에서 감사하니까 문학작품으로도 감사의 꽃을 피울 수가 있는 것은 모두가 주 예수님께 영광을 돌려드린다. 앞으로도 나의 삶은 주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서 감사하는 신앙의 꽃을 피울 것이다. 오늘 하루도 평강의 주 예수님 안에서 행복꽃을 피우고 감사하다.